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감가상각 살펴볼 텐데 여기가 엄청 또 중요해요. 그리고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 회계랑 완전 달라. 그래서 여기 간략하게 먼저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회계가 있어요. 회계가 있고 지금 하는 게 법인세예요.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 회계는 감가상각이 강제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세법은 뭐냐? 이런 말을 써요. 임의상각. 임의란 말은 뭐예요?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양쪽에 벌써 차이가 발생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자, 회계에서는 자본적 지출인데 얘를 수익적 지출로 처리했어요. 그러니까 자산 처리하고 상각해야 되는데 얘를 비용 처리했죠. 그럼 얘는 오류 수정이 돼야 돼요. 근데 법인세법은 좀 이따 다시 나오겠지만 이게 즉시 상각 의제라는 게 있어요. 여기는 말이 좀 생략이 돼 있어요. 뭐냐면 여기 앞에 취득 즉시 감가상각한 걸 의지해 보자 그런 뜻 무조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이 자본적 지출액을 수익적 지출로 했잖아요. 그럼 얘를 그냥 회사 계산 감가상각비를 보고 한도 시분합니다. 한도 초과 나오자면 그냥 오케이. 한도 초과 나오면 손금상 유보. 이런 식으로 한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회계는 BS가 엄청 중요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취득 원가와 감가상 누계액을 표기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요. 세법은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감가상각비만 맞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회계는 이게 영업손익인지 영업에서 이거 막 중요하죠. 세법 관심이 없어요. 그냥 전체 손익을 가지고 한다. 그래서 계정 과목도 이런 겁니다. 원래 우리가 취등록세를 그냥 비용 처리했어요. 세금과 공과로. 원래는 건물 처리해야 되는데 그럼 회계는 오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취등록세라고 하는 세금 원가를 줄이면서 건물 잡고 상각비를 잡아야 돼요. 세법은 계정 과목 이름에 관심이 없어요. 그냥 취등록세를 그러니까 세금과 원가를 감가상각비로 읽어요. 회사 계산 감가상각비 집어넣고 한도 초과가 나오지 않으면 그냥 무조건 오케이 한다. 그러니까 이 법인세라고 하는 거를 이제 배우면 이 회계를 먼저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처음에 큰 혼란에 사로잡힌다. 아, 선생님, 뭔가 막 이상해요. 우리 법인세 이제 쉽게 말하면 회계 시간에 배웠던 게 마치 머릿속에 본인은 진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 아니에요. 우측 통행을 이렇게 하는데 누가 좌측으로 와서 막 부딪히면 쟤 왜 저런 거야 이렇게. 아니면 자동차로 그러면 안 되지만 역주행하면 이상한 놈 아니 이렇게. 아, 근데 어느 나라에서는 좌측 통행, 일본만 좌측 통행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나라마다 뭐 다른 거죠. 약간 그런 느낌. 이 나라는 도대체 왜 이런 거야 이렇게, 그죠? 아, 그 다음에 우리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얼굴 막 이런 데다가 막 손대면 싫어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또 서양에서는 또 좋은 신호로 또 이렇게, 그러니까 물론 좋다는 게 아니니까 호감의 신호로 이렇게 뭐 할 수도 있고. 그러면 우리는 이게 지금 뭐 하는 행동에 이게 우리가 봤을 때는 막 기분이 안 좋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약간 그런 느낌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 혼란이 좀 오더라도 이제 문제를 좀 많이 풀다 보면, 아, 이제 패턴이 이제 보이는 거야. 아, 이거는 회계랑 세법의 이제 기본 접근 방법. 세법은 뭐냐? 계정과 이런 관심 없어. 그냥 손익만 맞으면 돼요. 세금 액수만 맞으면 그냥 오케이 해주는 거야, 다. BS가 중요하지 않다고요, 세법은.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회계랑 달라. 회계는 취득 원가와 감가 두 개 엄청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세법은 관심이 없더라. 그러니까 아무튼 여기를 좀 잘 보시라. 그래서 여기 감가상각에 대한 여기 세무조정 나와 있죠? 여기 내용 보겠습니다. 우리가 감가상각이 뭐냐? 여기 있죠? 수익비용 대용원칙 다 알고 있으면 회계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취득 원가를 내용연수에 걸쳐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배분하는 과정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있어요. 쉽게 말하면 회계는 합리적인 선택에 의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 정액법, 정률법, 연수합계법, 이중책 이런 거 다 되잖아요. 세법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건축물이다. Only. 그죠? 우리 only 뭐밖에 안 돼요? 정액법밖에 안 돼요. 아, 우리가 회계 시간에는 건축물인데 뭐 연수합계법 상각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이거 없어요. 무조건 정액법. 왜냐하면 감가상각 방법에 따라서 세금 액수가 달라지는 거를 허용을 좀 최소화하자는 뜻이에요. 그럴 거면 무조건 정액법만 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그냥 표현은 좀 그렇지만 그래도 법인세가 우리가 그렇다고 막무가내를 하는 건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률법도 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기계장치 이런 거 얘는 정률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유, 세법은 오로지 정액법밖에 안 되니까 좀 너무 좀 무식한 방법 아니에요? 좀 과격한 거 아닙니까? 논리가 전혀 없는 거 아니에요? 뭐 이런 얘기 들을까 봐 여기 기계장치 같은 경우에는 정률법 이런 것들을 허용해 준다 이런 뜻입니다. 아무튼 기본적으로 뭐냐? 방법이 좀 제한돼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죠? 세법상 상각 범위에 이게 뭐냐면 한도예요. 우리가 앞에서 기부금 한도 초과액, 그 다음에 기업 업무 추진비 한도 초과액이죠? 이런 말 썼으면 그죠? 근데 이 감가상각비는 한도란 말 쓰면 안 되고 범위예요. 물론 이제 한도라는 말 써요. 근데 그러면 천한 표현이에요. 무식한 놈들. 그러니까 근본이 없는 놈들이 쓰는 표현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뭐냐? 우리가 아까 감가상각비가 있잖아요. 그럼 얘는 한도 초과란 말 안 쓰고 우리 기업 업무 추진비 한도 초과 있었잖아요. 감가상각 이런 말 써야 돼요. 상각 부인해.
이거를 한도 초과로 쓰면 우리가 이제 알아는 듣지만 얘는 좀 근본이 없는 놈이네. 이렇게. 그러니까 감가상각비는 상각 부인액이다. 그럼 한도 미달은 뭐라 불러요? 시인 부족액이에요. 여기 한도 미달, 여기 한도 초과 이렇게. 그래서 용어를 좀 달리 쓴다. 그러니까 당연히 감가상각할 때는 한도 초과 이런 말보다는 상각 부인액, 요거를 상각 부인액이라고 쓰는 거를 권장한다. 이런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있잖아요. 뭐 밥 먹었냐 한데 그래서 윗분한테는 뭐 식사하셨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좀 달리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어른한테 밥 먹었어요? 뭐 이런, 그죠? 이러면 좀 약간 이거 근본이 없는 놈이네. 약간 이런 거, 그죠? 그죠? 점심 드셨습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근데 밥 먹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막 물어보면, 아니 그냥 뭐 쉽게 말하면 나보다 좀 낮은 사람 이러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이거 근본이 없는 놈이네. 그 가정교육 받은 놈이야 안 받은 놈이야 이렇게. 그죠? 우리가 뭐 사실 그렇죠. 뭐 공부할 때 뭐 다리 꼬고 뭐 앉아가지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누가 또 이렇게 지나가거나 하면 좀 다리를 좀 피거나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지하철이나 뭐 이런 데 마찬가지고. 근데 저거 하고 있으면, 아, 얘가 좀 기본이 좀 안 돼 있네, 이렇게. 또는 누가 뭐 얘기를 해, 이렇게. 그럼 앉아 있다가도 뭐요? 일어나서 뭐 얘기하면은 일어나가지고, 아, 그게 뭔지 이렇게 설명을 해주잖아, 이렇게. 근데 나는 이렇게 했는데 계속 앉아서 뭐 얘기하면, 이거 좀 얘가 좀 가정교육 좀 잘못 받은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똑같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상각 부인액이나 시인 부족액, 그러니까 용어를 제가 좀 강조하는 게 이거를 알아들으라 이런 뜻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여기 법인세법상 감가상각은 반드시 세법 규정에 따라, 이거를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이렇게 반드시 세법 규정. 그게 뭐냐? 회계랑 다르다고요. 회계랑 다르다고요. 이렇게. 그죠? 다른 게 많아요. 이렇게. 내용에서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철근 콘크리트, 우리가 여기 있는 이 건물, 그죠? 이 스타타워 이 건물도 뭐냐? 철근 콘크리트물이에요. 그럼 얘는 뭐냐? 이거 여러분 100년 뒤에 뭐 어떻게 이 짜고 100년 뒤에 멀쩡해요. 하지만 얘는 40년 상각이에요. 왜 그래요? 세법에 기준 내용연수가 40년이에요. 철근 콘크리트는. 아, 이거 200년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40년 하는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죠? 또는 회계는 감가상 안 하면 오류라고 했잖아요. 세법은 임의상각제도. 저 이거 100년 뒤부터 상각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회계랑 완전 다르다는 거. 그것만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어요. 또 뭐라고 써놨습니까? 내용 연수라든가 지금 잔존가치. 여기 획일적인 거, 그죠? 이게 다른 말로 뭐냐? 법정화돼 있다.
법에 정해놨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회사마다 이제 자의성을 두게 되면, 그러니까 똑같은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누구는 이 건물이 뭐 50년 간다, 누구는 100년 간다, 누구는 200년 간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원래는 우리나라도 이제 아파트 있잖아요. 한 3, 40년 지나면 다시 재건축해야 돼. 왜? 일부러 더 튼튼하게 지어도 되는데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왜? 다시 이제 건설업자잖아요. 우리 후배 건설업자를 생각해야죠. 한 40년 지나면 이거 좀 다시 철거하고 다시 좀 하게끔. 원래 처음부터 이제 이거 100년, 200년, 300년 갈 수 있게 튼튼하게 안 짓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제가 이제 그 무학 초등학교지, 그때 국민학교인데 왕심 쪽에서, 그죠? 그게 거기 학교 오래돼가지고 제가 한 70회인가 졸업하는 게, 그죠? 그래서 그 학교가 오래돼가 그 당시 제가 초등학교 졸업할 때가 그때 70회였단, 그죠? 일제시대 때 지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닐 때 4학년 때인가 그때 건물을 하나 새 거를 다시 지었어요. 이렇게. 그때 그럼 기존 건물 철거하잖아요. 근데 제가 공사하는 아저씨 얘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아저씨들이. 야, 이거 진짜 일본 놈, 그때는 이제 일본 놈들이 얼마나 튼튼하게 지었는지 아직 철거가 힘든 거예요. 너무 건물을 단단하게 지어가지고 이렇게 철거할 때 그냥 애를 먹은 거죠. 야, 이렇게 건물을 단단하게 지을 수 있나? 해서. 근데 아무튼 이런 거 한 번씩 보시고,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뭐가 되냐면 얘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결산 조정 항목이에요. 이렇게. 결산 조정이 뭐냐? 세무 조정을 통해서 손금 산입 안 돼요. 이게 결산서 조정이죠? 결산서 조정이 뭐라고 했죠? IS 손익계산서에 감가상각비를 반영하라고요. 그러면 손비 처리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근데 무조건은 아니에요, 또. 거기 예외사항도 뒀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나와 있는 것처럼 신부족액 할 때 이제 한도 초과 나온 거는 손금에 산입합니다. 상각부인액은. 여기 났죠. 원칙은 결산 조정이에요. 근데 신고조정 할 수 있는 게 뭐냐? IFRS 적용법인이에요. 걔는 신고 조정을 허용해줘요. 그러니까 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그 다음 무조건 신고 조정하는 게 이게 중요한데 업무용 승용차예요. 그리고 여기 감가상 의제가 있어요. 감가상 의제는 뭐냐? 쉽게 말하면 법인세를 감면받아요. 창업 중소기업 이런 데에서. 그죠? 그러면 얘가 임의상각제도니까 감면기간이 5년 동안 감면한다. 그럼 5년 지나고 상각하고 싶다고요? 안 된다고요. 무조건 상각해야 돼요. 이렇게. 여기에 감가상 의제. 또 업무용 승용차 있죠? 이거 2016년도부터 적용된 거 아니에요? 업무용 승용차 이렇게. 그래서 결론은 뭐냐? 요게 이제 딱 올해가 10년 되네요. 그죠? 2016년도고 2026년도가 됐으니까 요게 10년 된 거예요. 10년. 이렇게. 그래서 업무용 승용차는 무조건 5년 강제 상각이에요.
이런 예외사항들이 있더라. 여기 결산 조정은 이미 제가 설명드렸어요. 결산서 조정이에요. 무조건 손익계산서에 감가상각비를 계상했어야지만 손비 처리가 되고 상각 안 했어요. 세무조정 통해 안 된다. 그럼 예를 들어서 급여는 신고조정 항목이잖아요. 내가 급여를 누락했으면 손금산입이라고 하는 세무조정을 넣어도 돼요. 그럼 인정되는 거예요. 근데 감가상각비 안 했습니다. 결산서에, 즉 손익계산 감가상각비 안 넣었어요. 근데 세무조정으로 손금산입, 감가상각비 집어넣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그에 비해서 여기 업무용 승용차 있죠? 얘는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예외, 예외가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회계를 먼저 배웠잖아요. 우리가 재무회계 먼저 했잖아요. 그때 감가상각비는 우리는 진리라고 알았어요. 하지만 세법에 보면 진리가 아닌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세법에서는 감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근데 예외적으로 무조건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마치 이제 뭐처럼 우리 회계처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여기 나와 있는 업무용 승용차가 된다. 업무용 승용차가 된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잘 들어두고 결국은 뭐냐? 모든 게 다 문제가 말하는 거고 제가 강조한 것처럼 뼈대 있죠. 뼈대만 세우면 돼요. 그리고 진도를 나가야 돼요. 가끔 여러분 막 복습에 막 에너지를 쏘는데 그러면 안 돼요. 항상 제가 얘기했죠. 복습은 후입 선출이에요. 선입 선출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나 앞에서부터 완전히 끝장내서 잘하겠어요. 그러면 공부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지금 배운 거부터 복습하라고 간략하게. 그러니까 복습은 오늘 지금 수업 듣고 그 다음에 한 번 정도 책에 있는 거 한번 보고 그 넘어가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그래야지만 진도를 빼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린 진도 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진도 빼는 게. 왜냐면 대부분 다 진도를 못 빼고 이게 멈출 가능성. 그러니까 시험장, 이제 우리가 시험장 가야 되잖아요. 진도를 빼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못 빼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진도를 쫙쫙쫙 나가라. 그리고 제가 항상 관련된 문제를 그래서 최대한 막 풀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뭐냐면 모든 게 다 문제가 말하는 거예요. 문제가. 그러니까 문제를 푸는 거를 좀 게을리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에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뭐냐면 자산에 대한 감가상각비는 손금으로 계상한 경우에 한해서 상각 범위액 안에서 이렇게 손금에 산입하는 거죠. 그러니까 범위를 넘어서면 안 되는 거고 당연히 이 안에서는 손금에 산입. 여기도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손금으로 계상한 경우에 한해서 이게 결산조정이다. 여기 있죠. 결산을 확정함에 있어서 손비로 계상하는 것을 말한다. 그 다음에 상각 범위액을 초과했죠. 한도 초과 얘는 손금 불산입된다. 소득 처분은 뭐예요? 당연히 유보죠. 유보. 그 다음에 IFR 적용 범위는 뭐냐? 신고 조정이 가능하다. 그래서 시험 문제 혹시 우리 회사가 IFR 적용 범위인데 그럼 뭐야? 아, 그래서 세부담 최소화, 세금을 좀 적게 내려면 감가상각비 손금 산입 넣어줘야죠. 그렇죠? 그래야지만 소득금액이 줄 거 아닙니까? 소득금액 최소화 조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손금 산입을 해주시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얘는 할 수 있다요. 가능이죠. 얘는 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업무용 승용차는 뭐냐? 해야 한다요. 5년 강제상각. 정액법 5년 강제상각이 된다. 그 다음 감가상 의제 있죠? 법인세 감면돼요? 그럼 얘는 임의상각제도니까 감면 끝나고 하면 더 유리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거 막기 위해서 뭐냐? 안 했지만 한 걸로 보자. 그게 감가상 의제. 뭐랑 구분해야 되냐면 즉시상각 의제랑 구분해야 돼요. 즉시상각 의제는 뭐냐? 취득 즉시 감가상각 걸 보자. 즉 자산 항목인데 얘를 비용 처리했어요. 그럼 회사 계산 감가상각비를 보고 시부인을 해주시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요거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손금 계산 방법이 있죠? 그래서 누계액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취득원가 누계액이죠. 회계는 관심이 많단 말이에요. 세법 관심이 없어. 그냥 감가상각 맞으면 돼요. 재무상태표에 순액으로 하든 누계액 쓰든 안 쓰든 관심 없다. 뭐 이런 식의 쉽게 말하면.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특징 나와요. 이게 지금 배운 거예요. 지금 감가상각비 특징. 요걸 잘 기억해두고 처음부터 이거를 완벽히 하려 생각하지 말아라. 이렇게. 왜? 모든 건 다 시간이 해결해줘요. 시간이 다 해결해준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내용연수 잔존가치가 법정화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잔존가치는 0으로 이제 보통 한다. 그 다음에 2번도 중요해요. 임의상각제도죠. 임의상각제도는 뭐예요? 얘는 상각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결산조정이다. 따라 감가상각비를 법소정 금액보다 과소 계상한 경우에도 세무조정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결산조정 항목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내용연수가 견고한 경우에도 한도 내에서는 손금에 산입할 수 있다. 그 얘기 뭐냐? 기준 내용은 40년입니다. 40년 상각 안 하고 41년째부터 상각해도 돼요. 그래서 다 허용이 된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자산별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기계장치 A, B, C가 있어요. A, B, C 합계 금액을 가지고 한도를 정하는 거냐? 땡! A 따로, B 따로, C 따로. 이런 식으로 각자 간다. 각자. 그 다음에 상각 방법에 정형화되어 있죠? 요것만 돼요. 그 얘기 뭐냐? 연수합계법 땡! 이중체감법 땡! 이런 방법은 인정이 안 된다. 아까도 얘기했었죠? 건축물은 뭐밖에 안 돼요? 정액법밖에 안 된다. 건축물은 정액법밖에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감가상각 대상 자산이죠? 여기 나와 있어요. 토지는 안 돼요. 왜? 토지는 기본적으로 가치 감소가 없어요. 상각 안 한다. 회계랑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유형자산, 무형자산을 기본적으로 대상으로 한다. 여기 나와있죠. 유형자산. 우리 시험에 나온 건 대부분 건물이나 차량 운반구라든가 뭐 기계장치 이런 거고. 여기 동식물도 마찬가지 상각을 해야 된다. 이거는 회계 시간에도 이미 설명을 드렸죠. 저희 집이 원래 옛날에 배농사 짓고 그래가지고, 그죠? 이렇게. 그래서 그 배농사 있잖아요. 배농사. 그 배도 한 12년생 있잖아요. 그종 배나무가 그때가 최절정기예요. 한 30년 넘어가죠. 수확량이 현재 떨어져요. 비료 많이 줘도 소용없어요. 잘 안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배나무를 좀 갈아엎는다는 좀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좀 조정을 좀 해주셔야 된다. 나머지 그거 보시고 무형자산 있죠? 요것도 한 번씩 보시면 된다. 그 다음에 여기 감가상각 자산에 포함되는 것과 포함되지 뭐 않는 것 뭐 등등 나와 있다 이런 뜻, 그죠? 여기 원래는 당해 법인 소유 자산에 대해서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금융리스죠. 그죠? 회계 시간에 배웠죠. 그죠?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렇게 리스 이용자의 자산을 봐서 상각을 해야 된다. 상각을 해야 된다. 아무튼 요것도 잘 보시고. 근데 여기 보면 사업용으로 사용해야 되죠. 사업과 무관한 것들, 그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상각 안 한다. 우리 업무 무관 자산, 지급이자 손금불산입 할 때도 배웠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사용이나 시간 경과에 따라 가치가 감소된다. 그래서 우리 토지 같은 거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상각을 하지 않는다. 여기 상각하지 않는 게 있죠. 제일 중요한 거는 토지뿐만 아니라 여기 건설 중인 자산이 있어요. 건설 중인 자산. 우리 전 시간에 지급이자 손금물산입 할 때도 건설 중인 자산 요거 좀 배웠었다. 뭐냐면 건설 자금 이자 이렇게 하면서 그죠? 건설 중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건설 중인 자산은 수익비용 대응 원칙에 따라 상각 안 한다. 그다음 여기 토지라든가 또는 골동품이라 이런 것들 가치 감소가 없어요. 골동품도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가치가 더 증가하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죠? 이런 것들은 기본 상각을 하지 않는다. 상각을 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감가상각에 대한 시분 계산 구조 있죠. 여기도 또 엄청 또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쉰 다음에 하도록 하고 우리 관련된 여지까지 한 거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연습 문제 가보시면 뭐 어렵지 않아요. 자, 다음 중 법인세법상 감가상각 특징이죠. 가장 기초적인 이런 것들이 우리 시험에 나와 있는 거. 법인세법상 감가상각비 특징이 뭐냐 이렇게 그죠? 올바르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과대상각, 여기 한도 초과, 과소상각 모두 허용되지 않는다는데 과소상각은 허용되죠. 모두란 말이 틀렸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도 미달이 인정되는 거예요. 한도 초과는 인정되지 않지만 한도 미달이 인정된다. 그 얘기 거꾸로 얘기하면 뭐냐? 아예 상각 안 해도 된다고요. 그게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쉽게 말하면 회계 시간에는 상각 안 하면 오류예요. 세법 오류가 아니에요. 지가 세금 더 내겠다는데 그걸 허용한다. 그거를 허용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답은 3번이고요. 나머지 보겠어요. 내용연수를 법정화돼 있죠. 이따가 좀 다시 한번 더 자세하게 볼 거다. 기준 내용연수, 내용연수 범위, 그죠? 이렇게 뭐 수정 내용연수 이렇게, 그죠? 특례 내용연수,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그 다음에 법인이 사업연도에 감가 자산에 대한 감가할 것인지 여부는 법인 내부 의사결정에 의한 거지. 이게 뭐다? 임의상각제도요. 상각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 근데 감가상 방법으로는 정액법, 정률법, 생산량 비례법을 허용한다. 정액법, 정률법, 생산량 비례법을 허용한다. 이런 뜻입니다. 요게 6번이죠. 그래서 감가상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걸 잘 기억해도 그게 지금 제가 설명드린 요 내용이고 이거를 외워서는 안 돼요. 이게 어떤 개념인지를 잘 이해하시는 거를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